강아지 스트레스 신나는 강아지 놀이의 혁명. 스니피즈 강아지 노즈워크 스멜리매트는 팔십 엑스 팔십 센티미터 크기로 대형견에게도 적합한 제품입니다. 패브릭 재질로 튼튼하게 제작되어 여러 종류의 노즈워크와 아이큐 퍼즐이 포함된 세트로 제공됩니다. 특히 다양한 숨길 곳이 있어 강아지가 지루하지 않게 놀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소리 유무는 없지만 그 대신 간식을 찾기 위한 재미있는 활동을 제공합니다. 세탁이 가능하다는 점도 큰 장점인데요. 사용 후 쉽게 관리할 수 있어 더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소형견에게는 장난감 크기가 조금 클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종합적으로 가격 대비 훌륭한 가성비를 자랑하는 제품이라서 강아지의 놀이와 정신 자극에 많은 도움을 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딩동펫 반려견 공룡알 간식볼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구 점 오 엑스 십이 점 오 센티미터 크기로 강아지가 좋아하는 간식을 넣고 놀 수 있는 장난감이에요. 내부에 간식을 넣으면 강아지가 굴리며 꺼내기 때문에 지루할 틈이 없답니다. 특히 이 간식볼은 분리불안을 겪는 반려견에게 정말 유용해요. 혼자 있는 시간이 긴 아이들에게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을 제공해주어 스트레스를 줄여준답니다. 또한 내구성이 뛰어나서 쉽게 부서지지 않아요. 중국에서 제조된 이 제품은 귀여운 디자인으로 강아지 장난감으로도 손색이 없어요. 다양한 색상이 있으니 취향에 맞춰 선택하시면 좋겠죠? 간식과 재미를 동시에 챙길 수 있는 딩동펫 공룡알 간식볼 정말 추천합니다. 코멧 펫 강아지 통돌이 노즈워크 장난감은 정말 유용한 제품입니다. 특히 강아지들이 놀이를 통해 간식을 찾는 재미를 느낄 수 있어요. 이 장난감은 높이 조절이 가능해서 다양한 크기의 강아지들이 사용할 수 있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또한 미끄럼 방지 패드가 있어 바닥에서 잘 밀리지 않고 안정적으로 사용 가능합니다. 조립도 간편하고 세척하기도 쉬워서 위생적인 관리가 가능하답니다. 다만 소형견에게 더 적합하다는 점은 염두에 두셔야 해요. 전반적으로 강아지들의 호기심을 자극하며 스트레스를 해소해 줄 수 있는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